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테이블에서 내가 원하는 검색 이름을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테이블을 운영하는데 테이블, 즉 테이블 같은 경우는 이 차원 배열 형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관련된 테이블 정보로부터 내가 원하는 검색 키워드에 해당하는 행의 정보만 추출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주 간단하게 어, 왼쪽에 있는 자, 프론트 패널 자, 모, 모양과 같이 입력 테이블이라고 하는 테이블 입력 컨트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테이블 입력 컨트롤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간단한 아이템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짜, 이름, 전화번호, 주소가 있는데 뭐 전화번호하고 주소는 약어로 그냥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데이터가 있는 상태에서 검색 이름이라고 하는 문자열 입력 컨트롤에 내가 검색하고자 하는 사람의 검색 이름을 인가하신 다음에 검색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 입력 테이블 정보 중에서 이 홍길동이라고 해당하는 이름에 해당하는 행의 정보만 뽑아서 이 아래와 같이 출력 테이블에 표시하는 동작을 하게 운영해 볼 텐데요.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하나의 while loop 안에서 이벤트 구조가 자, 동작을 하는 일반 디자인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사용자 인터페이스로는 입력 테이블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출력 테이블이 있는데 브이아이가 실행이 될 때는 출력 테이블 정보는 빈 배열로 초기화를 해줄 거고요. 입력 테이블 같은 경우는 테스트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캡처한 이미지에 해당하는 인포메이션을 다음과 같이 상수로 만들어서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이 검색이라고 하는 불린 컨트롤 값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관련된 코드가 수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자, 출력 테이블 정보를 일단 빈 배열로 초기화를 합니다. 즉 뭐냐면 브이아이가 실행이 되고 한 번이라도 검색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전 조건이 남아 있겠죠. 그래서 이전 컨디션을 일단 지우신 다음에 이 sub 브이아이 입력으로 입력 테이블과 그 다음에 검색 이름 정보를 인가를 해주시게 되면은 출력으로는 검색된 결과 정보만 출력 테이블이라고 하는 테이블 인디케이터를 통해서 출력이 나오게 되겠는데, 관련된 sub 브이아이를 보시게 되면은 자, 입력으로 두 개의 데이터를 인가받았죠. 그래서 입력 테이블 같은 경우는 이 와이어의 두께가 두껍다는 거는 자, 이 차원 배열 데이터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검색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원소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for loop의 입력으로 자, 배열 형태를 인가하시게 되면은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돼서 내부적으로는 일차원 배열 데이터가 자, 뽑아져 나오겠고요. 그래서 배열 인덱스 함수를 이용해서 나는 이 일차원 배열 데이터 중에서 이 이름에 해당하는 아이템을 검색을 하고 싶기 때문에 인덱스가 일인 값을 뽑아내서 이름 정보만 뽑아냅니다. 그래서 이 이름과 내가 입력으로 인가한 검색 이름이 같은지 여부를 체크해서 같은 경우에 대해서만 출력 터미널로 값을 출력으로 내보내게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for loop 같은 경우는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에만 이 원소 값을 출력으로 내보내주기 위해서 어, 터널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조건적이라고 하는 터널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적이라고 하는 터널 모드를 사용하신 다음에 이 조건이 참값을 만족하는 경우에만 출력이 나오도록 하면은 이쪽 출력으로는 홍길동, 지금 여기에서는 홍길동에 해당하는 행의 정보만 자, 일차원 배열 형태로 나오게 되겠고, 그리고 이 위쪽에는 날짜, 이름, 전화번호, 주소 정보가 또 추가가 돼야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정보를 만들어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차원 배열 형태로 데이터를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 폴더에 테이블 검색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새 브이아이에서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메인 브이아이는 이제 종료하겠고, 자, 윈도우 탐색기에서 자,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sub 브이아이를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sub find data라고 해볼까요? 자, sub 브이아이를 실행하신 다음에 sub 브이아이를 만들 때 항상 기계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죠. 컨트롤 팔레트에서 실버에서 데이터 컨테이너에서 에러 입력과 에러 출력을 가져오신 다음에 커넥터 펜을 왼쪽 하단과 자, 오른쪽 하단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아이콘 모양을 자, 선택을 해서 자, 컨트롤 X로 잘라내시겠고요. 텍스트에다가 sub find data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아이콘 이름만 보더라도 관련된 자, sub 브이아이가 어떤 동작을 하는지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로 가셔서 함수 팔레트에서 자, 구조에서 케이스 구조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에러를 그대로 출력으로 내보내 주도록 하겠고, 에러가 없는 경우에도 자, 입력 에러를 그대로 내보내 줄 텐데요. 자, 이 상태에서 sub 브이아이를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으로는 테이블 정보와 검색 이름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front panel에 가셔서 자, 실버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List, Table and Tree라고 하는 데가 있고요. 여기에서 테이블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실버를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여기에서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날짜가 필요하겠고요. 다음은 이름, 전화번호, 주소가 있겠죠. 자, 선택하신 다음에 자리 맞춤을 가운데로 하겠고요. 우선 표현하고자 하는 이 테이블의 셀 크기를 임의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겠고요. 전화번호가 있고 주소는 길기 때문에 주소를 자, 길게 선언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보이는 아이템에서 수평 스크롤 막대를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자, 이, 이 수평 방향은 고정이 되어 있고 이 수직 방향만 아이템이 추가가 될 때마다 수직 스크롤 막대가 이제 추가가 되겠죠. 라벨은 입력 테이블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커넥터 펜은 왼쪽 상단으로 하겠고요. 아래는 이제 검색 이름이라고 해서 문자열 컨트롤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벨은 검색 이름이라고 하겠고요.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자, 커넥터 펜을 그 아래에 배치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출력으로도 자, 테이블이 출력으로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테이블과 동일한 거를 하나 복제를 하겠고요. 라벨은 출력 테이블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다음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인디케이터로 변경을 해 주시겠고요. 그리고 관련된 정보를 오른쪽 상단에 자, 커넥터 펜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front panel 작업은 다 끝났고요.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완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테이블 정보가 있겠고 검색 정보가 있겠죠. 검색 이름이 있겠죠. 그러면은 for loop를 이용하셔가지고 이번 실습에서 핵심은 이제 for loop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for loop의 입력으로는 입력 테이블 이 차원 배열 데이터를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검색 이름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돼서 for loop 안에서는 일 차원 배열 데이터가 하나씩 뽑아져 나오겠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배열 인덱스 함수에서 이름 정보에 해당하는 정보만 뽑아낼 겁니다. 이 일 차원 배열 데이터에서 이름은 인덱스가 일이기 때문에 일로 하시겠고요. 관련된 값이 자, 비교 카테고리에서 같음 함수를 이용해서 배열 인덱스 값과 그 다음에 입력으로 인가한 검색 이름이 동일한지를 체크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 원소 값을 for loop의 출력으로 내보낼 텐데 출력 터미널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터널 모드에서 조건적이라고 하는 값을 자, 선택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조건을 설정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관련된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에만 for loop의 출력으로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for loop 출력으로는 이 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겠죠. 왜냐하면 for loop 안에서는 일 차원 배열 데이터이기 때문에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돼서 출력으로는 이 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겠고요. 여기에서 자, 배열 만들기 함수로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입력 테이블에 대해서 상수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상수를 하나 만드시고요. 자, 여기에서는 인덱스 디스플레이 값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 차원 배열이죠. 근데 저는 일 차원 배열로 표현할 거고요. 자, 여기에서 사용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가장 위쪽에 첫 번째 행에는 인포메이션을 표시할 겁니다. 그래서 날짜, 이름, 전화번호, 주소 정보를 표시할 거고요. 자, 선택하신 다음에 자리 맞춤은 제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정보를 자, 같이 업데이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자, 여기에다가 배열 만들기 함수의 입력으로 관련된 정보를 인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출력으로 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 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라벨은 아, 이거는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미리 만들어 놓은 걸 사용하면 되겠네요. 지우시고 출력 테이블이라고 하는 자, 테이블 인디케이터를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자, sub 브이아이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메인 브이아이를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럭 다이어그램으로 가셔서 메인 브이아이에서 sub 브이아이를 먼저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sub 브이아이의 입출력에 대해서 자, 컨트롤을 만들고요. 다음으로는 검색 이름에 대해서도 컨트롤 만들겠습니다. 자, 이걸 미리 만들어 놓을까요? 이렇게 입력 테이블 연결해 주시겠고 검색 이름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력에 대해서도 자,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들겠고요. 자, 이거는 자, 검색이라고 하는 불린 컨트롤을 하나 만들었을 때 관련된 값이 자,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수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메인 브이아이에 대해서 자, 프론트 패널을 먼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테이블이 있겠고요. 자, 출력 테이블은 아래쪽에 배치를 하겠고, 입력, 검색 이름, 출력 테이블 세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왼쪽 경계로 맞춰주시겠고요. 자, 가운데에서 불린 컨트롤 하나 만들겠습니다. 빈 버튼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브이아이를 정지하기 위한 정지 버튼을 가져오시겠고요. 자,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라벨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 빈 버튼에 대해서는 자, 라벨을 검색이라고 하겠습니다. Off text도 검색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을 가셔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완성을 해볼 텐데요. 블록 다이어그램의 구조는 자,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을 운영할 겁니다. 자, 이벤트 구조 하나 만드시겠고요. 자, 이벤트 케이스를 추가하신 다음에 브이아이를 정지하기 위한 정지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관련된 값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연결되지 않는 입력 터미널에 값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 여기에서 자, 이벤트 케이스를 추가하신 다음에 이 검색이라고 하는 값이 변경이 됐을 때도 이벤트를 하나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케이스에 검색이라고 하는 불린 컨트롤 넣어 주시겠고요. 관련된 조건에서 이 관련된 sub 브이아이가 수행이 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하시면 이제 코드가 다 끝난 게 아니고 브이아이가 실행이 될 때마다 이전에 작업했던 내용을 자, 초기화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입력 테이블에 대해서는 제가 디폴트 값을 먼저 선언해 줄 겁니다. 자, property 노드에 자, 값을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아직 상수 값을 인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출력 테이블에 대해서도 자, 생성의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자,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출력 테이블은 자, 빈 테이블로 시작하시면 되기 때문에 바로 상수를 만드시면은 자, 빈 배열로 초기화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검색 버튼을 클릭했을 때도 우선적으로는 출력 테이블 값을 초기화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자, 이렇게 초기화를 하신 다음에 sub 브이아이가 자, 수행이 돼서 그 결과값을 표현하도록 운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입력 테이블의 초기값만 선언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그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 부분에 제가 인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 그 다음에 뭐 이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 일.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뭐 이월 이십 일. 자, 이천이십일 년 이월 뭐 십구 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이 일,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겠고, 이름 홍길동, 이순신, 이성계, 홍길동 이렇게 하겠고요. 전화번호는 자, 뭐 일일일 이이이 삼삼삼 사사사로 하겠고요. 주소도 임의로 하겠습니다. 주소도 일일일일 뭐 이 삼삼삼삼 사사사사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게 더 밀렸는데요. 여기서 자, 수평 스크롤 막대 보이게 한 다음에 다시 사이즈를 살짝 키우시는 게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하시겠고, 보이는 아이템을 자, 수-, 수평 스크롤 막대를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살짝만 키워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자, 값을 인가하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자, 상수를 하나 만드시게 되면은 관련된 정보가 다음과 같이 자, 반영이 돼서 상수가 생성이 되시, 되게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실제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우선적으로 관련된 값이 초기화가 됐고, 출력 테이블 값은 빈 배열로 초기화가 됐고, 검색 이름도 지금, 아, 검색 이름도 초기화해 주시는 게 좋겠네요. 검색 이름을 생성해, 자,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을 해서 브이아이가 실행이 될 때 검색 이름도 초기화가 되도록 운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함수 팔레트에서 문자열 카테고리에서 빈 문자열 상수를 이용을 해서 초기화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홍길동을 검색하고 싶다. 그러면 홍길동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홍길동에 해당하는 자, 행의 정보들만 뽑아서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하고, 첫 번째 행에는 날짜, 이름, 전화번호, 주소가 표시되도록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순신을 해볼까요? 하고 검색하시게 되면은 이순신에 관련된 정보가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요. 이성계를 하시게 되면은 자, 이성계에 해당하는 정보가 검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LabVIEW로 프로그램을 하셨을 때 입력 테이블에서 내가 원하는 검색 이름에 해당하는 행의 정보만 출력으로 뽑아내기 위한 방법으로 for loop와 for loop의 출력 터미널에서 조건적이라고 하는 터널 모드를 이용해서 내가 검색하고자 하는 이름과 동일한 경우에만 출력을 얻을 수 있도록 운영하는 방법을 이용을 해서 원하는 기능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